안녕하세요, 가벤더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제품들로 네일을 해볼까 해요. 평소에는 손톱도 못 기르고 매니큐어도 칠하지 못하는 직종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쉬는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손톱도 많이 기르고 조금 다듬어 봤어요, 미리.
그래서 오늘 한번 도전해볼까 합니다. 평소에 네일을 하는 사람이 아닌지라 조금 다른 분들보다 <laughs> 훨씬 못할 것 같긴 한데 미리 이렇게 스케치도 해놨어요. 어떻게 할지, 이대로 나오게 될지 이대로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샀어요. 워터 데칼 네일 스티커, 네일 라인 테이프를 샀어요. 얘는 화이트, 이건 실버. 네일 파츠도 샀어요. 실버 실버, 완전 영롱하죠. 이거랑 핑크핑크. 베이스 젤부터 발라볼게요. 어디서 샀는지도 모르겠어요. 다 옛날 제품들이어가지고 제 엄지 자체가 이미 웃긴가?
어렸을 때는 되게 콤플렉스였는데 살다 보니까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듯이.
오른손이 걱정이에요. 제가 오른손잡이라서 왼손으로 잘할 수 있을지. 그래서 처음에 오른손부터 해볼까요? 해볼까요? 해볼까 해요. 나 묻을까봐 이런 종이 위에다가 이 종이 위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엄지 먼저. 불안해. 왼손으로 하면 불안해. 한 콧 발라줬습니다. 전 저의 엄지를 애벌레라고 부른답니다. 애벌레같이 생겼어. 꿈틀꿈틀. 약지는 약간 프렌치 스타일로 할 거예요. 근데 저는 따로 도구가 없기 때문에 매니큐어로 심혈을 기울여서 이 정도? 제가 은색 매니큐어를 너무 바르고 싶어서 찾다 찾다가 에뛰드 하우스에서 찾았어요. 좀 많이 올리면 완전 진짜 완전 사이보그처럼 완전 반딱반딱해요. 지금까지 경과. 아, 불안해. 중지도 프렌치를 해줬습니다. 아이고, 이거만 <laughs> 꼭 이렇게 얘네를 떼야 되는. 히히. 어떡하죠? 헛.
<laughs> 안 떼죠. 미리 떼놓을 걸, 포장지만 벗기지 말고 미리 떼놓을 걸 그랬어요. 나중에 마르면 그때 정리하도록 하죠. 저 그래도 너무 신나요. 여성분들 보면 많이들 이런 거 하시잖아요. 그 손을 가꾼다는 게 저한테는 조금 큰 의미예요. 일단 조금 소량 발라주고 파츠를 올려줄게요. 푹. 대충 할까봐요. 은색 세모 파츠 붙여줬어요. 약간 삐뚤 느낌은 기분 탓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완전 조그만하죠. 리본 착, 착, 착 이렇게 붙였습니다. 짜르르. 어떡하죠? 반짝이를 쏟았어요. 책상 주변에 램프를 꽂을 데가 없어가지고 구워갖고 올게요. 표면을 닦아줄게요. 한 번 더 발라줄게요. 구워갖고 올게요. 진짜 얇다. 이렇게. 이대로 접어서 이 위에서 해야겠다. 이거 주변 둘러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안 되겠어요. 오른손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5, 4, 3,
2, 1. 꺼내줘볼게요. 어? 나 또 이거 또 언제 찍혔대? 어? 어? 얘만 떨어졌다. 살릴 수 있었나? 자. 이쁜데? 얘로만 네일 할 걸 그랬나봐. 일단 엄지 빵꾸난데 대충 뿅뿅뿅뿅. 나 진짜 성격 판단자 될 것 같아. 본드보다 얘가 더 잘 붙을 것 같아. 베이스. 마르기 전에 이렇게 완성됐어요. 아, 근데 막 엄청 좌충우돌인 거 치고 <laughs> 또 결과가 또 괜찮지 않아요? 이건 아마 다이소에서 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냥 반짝거리는 걸로 몇 콧 계속 얹어줄 거예요. 약지는. 왼손 약지가 오른손에 비해서 너무 약한 것 같아서 여기에 별을 좀 올려줄까요? 별. 이렇게 올려주세요. 아, 맞다. 저희 이거 시도해보기로 했었죠? 이거. 아예 오른쪽에 시도했을 때는 아예 안 됐는데 그래도 오른손으로 하니까 좀 어느 정도는 되네요. 짠! 얘가 조금 약간 다른 애들보다 조금 약해서 주변에 이렇게 파츠를 둘러줬어요. 얘는 너무 많이 올렸는지 여기도 이렇게 흐르고 살짝 이렇게 울어버렸어요. 아쉽다. 짜란! 좌충우돌 네일하기 완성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다음 소소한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